사단법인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는 지난 10월 21일 아산시 어린이 청소년의 회의 역량 강화 교육을 위해 외부 출강길에 올랐다. 이날 교육은 아산시 평생학습관의 2층에서 오전과 오후로 나뉘어 진행되었다. 오전에는 초등학생으로 이루어진 어린이의 원을 대상으로 기초소양교육, 아동권리 교육, 내가 바라는 아산시 토크 콘서트 등의 내용을 전달했고, 오후에는 중학생으로 이루어진 청소년의 원을 대상으로 기초소양교육 상임위 회의 및 본회의 기법 안내 정책 제안서 작성 교육, 제2차 본회의 준비 활동 등의 내용을 전달했다. 각 활동의 마지막에는 소감을 교류하고 단체 사진을 촬영하며 3시간 동안의 교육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다. 아산시 어린이 청소년의 회는 여타시 도의 청소년의 회와 다르게 이미 제1차 본회의를 진행한 상태에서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의 교육을 요청한 터라 윤지희 사무국장은 전문적인 부분을 보완하고자 노력했다고 밝혔다. 특히 어린이의 원에게는 유엔 아동권리협약의 전문을 읽어보는 기회를 제공하고 청소년의 원에게는 정책제안서 우수 사례를 알아보며 제1차 본회의 때 작성하였던 정책제안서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을 편성하여 어린이, 청소년의 원들의 집중도를 더욱 높였다. 뿐만 아니라 어린이, 청소년의 원들은 공론장 활동을 통해 아산시의 지역의 죄를 발굴해내고 facilitation 기법 중 하나인 backslash decision grid의 의사결정도표를 활용하여 어느 것이 더 가치 있는 안건인지를 동료 의원들과 함께 고민해보는 기회를 가졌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어린이, 청소년 의원들은 대표 안건 결정에 있어서 더욱 효과적인 방향을 모색할 수 있었다. 이날 출강 일정을 함께 소화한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의 강사진들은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알려주려고 노력했는데 그 진심을 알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보니 하루밖에 만나지 못하는 게 아쉬워졌던 시간이었다. 라며 아산시 어린이, 청소년의 원들이 제2차 본회의 또한 성공적으로 개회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비추었다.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는 청소년들의 사회 참여와 권익 신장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청소년 대상 민주시민교육 외에도 미디어 리터러시, 리더십 정책 컨설팅 등 외부 출강 요청에 따라 전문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 웹사이트 바로 가기.